안녕하세요. 노래를 사랑하는 야릇한 자야티비 허순자라고 합니다. 제 이름 바꾼 지 얼마 안 돼서 아시는 분은 다 아시죠? 그냥 한번 바꿔봤는데 별로 야릇한 게 없어가지고. 근데 또 어떤 분은 목소리가 야릇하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아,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저도 뭐 노래를 굉장히 좋아는 하는데 어, 막상 또 노래 부르러 올 시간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한 번에 여러 곡을 녹음해 놨다가 이렇게 쭉 한 곡씩 올려드리고 있는데 그 점은 제가 조금 죄송하고요. 또 실방을 하라고들 많이 말씀해 주시는데 그게 또 시간이 여의치가 않아요, 제가. 그래서 지금 하려고 노력은 하고 있는데 어, 언젠가는 하겠죠. 어, 그래서 지금 다른 분들 제가 찬조 조금씩 가드리고 있긴 한데 어, 저도 실방을 시간 되는 대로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여러모로 도와주시고 저 찬조해 주시는 분들이 조금씩 늘어나고 계셔가지고 너무 감사해서 영상 한번 찍었습니다. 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찬조 받는 거는 어머님들하고 식사도 같이 하고 맛있는 것도 사 먹고 어, 반찬도 좀 해서 나눔을 하고요. 또 찬조금이 좀 많이 들어오면 어, 어르신들이 제가 지금 이쪽 광명으로 이사 와서 있어 보니까 한 지금 이 년 가까이 돼가거든요. 조금 혼자 사시는 어머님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이렇게 날씨도 추운데 얇은 호짬바에다가 뭐 조끼 하나 걸치고 오시고 또 뭐 그냥 티에다가 조끼 걸치고 오시고 이런 거 보면 조금 마음이 안 좋은데 제가 제 옷이라도 드리고 싶은데 사이즈가 안 <laughs> 맞아가지고 드릴 수가 없고요. 아, 찬조금이 들어오면 제가 얘기는 안 하고 있는데 또 이렇게 얘기를 하면 도와주실 분은 계세요. 근데 일부러 얘기는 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와달라고 하면 뭐 가수분들도 계시고 또 제 옆에 지인분들도 계시고 어, 요 영상 보면 도와주실 거죠? <laughs> 도와주셔야 돼요. 어, 좀 어머님들 뵈면 제가 조금 마음이 안 좋아요. 음, 추워서 가스도 못 떼고 주무신다고 하고 그러면 제가 가게 오셨을 때 잠깐 누웠다라도 가시라고 가스 틀어드리고 같이 밥도 먹고 수다도 떠, 떨어드리고 그냥 여러 분 계세요. 그래서 제가 또 엄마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셨어요. 저 엄마는 여섯 살, 아빠는 제가 초등학교 삼 학년 때 돌아가셔서 오빠들하고 제가 같이 컸어요. 그래서 성격이 거의 남자 같아요. 말하는 것도 그렇고 뭐 애지간한 욕하고 야한 농담은 <laughs> 욕으로도 안 들리고 <laughs> 농담으로도 안 들리고 그냥 웃겨요. 그런 이상한 농담 하지 마세요. 저 그런 거 갖고 웃기지도 않아요, 진짜로. 그래서 좀 거의 반 남자 같은 성격이니까 그런가 보다 해주시고요. 어, 차츰차츰 어, 좋은 일을 조금씩 어, 더 늘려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셨으면 감사하고요. 저도 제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는 하려고 노력을 해요. 그래서 모임도 모임 한 번 가면 보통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쓰잖아요. 그래서 제가 모임도 줄이고 지금 어머님들하고 어, 조금 더 함께 할 수 있는 시간, 맛있는 거라도 좀 먹고 즐거운 얘기라도 하고, 어, 그냥 어머님들은 대화 상대가 없으셔가지고 오시면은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하세요. 근데 저는 워낙에 또 옷장사도 오래 하다 보니까 이런저런 얘기 들어주는 거에 또 익숙하고, 그거 듣고 얘기 나눠주는 거에 또 더 익숙하고, 그래서 얘기를 많이 들어주시는데 어머님들이 귀가 어두우세요. 그래서 제가 목소리가 자꾸 커지고 노, 저녁에 노래를 하려고 그러면 목이 잠겨갖고 노래가 안 돼요. 두세 시간씩 막 큰 소리로 얘기를 하고 나면 진이 다 빠진다고 그러죠. 그래도 또 얘기 들어주고 같이 뭐 있다 보면 어머님들 덕분에 저도 또 힐링할 때도 있어요. 반성하는 부분도 있고, 저도 자식이 있잖아요. 자식이 있고 저희 애들도 뭐 제가 나이 먹으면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뭐 지금은 효자야, 뭐 앞으로도 효자겠지만 얘들아 니네 엄마한테 잘해야 돼, 알았지? 어, 뭐 앞으로도 잘하겠지만 또 제 미래를 보는 것 같기도 하고, 어쩔 때는 막 어머님들하고 얘기하면 눈물도 나요. 왜? 가슴이 좀 아프더라고요. 저도 오빠가 네 분 계시거든요. 근데 오빠 네 분이 지금 다 아프세요. 그러다 보니까 노래를 하다 보면 눈물도 나고 이렇게 울컥울컥, 울컥울컥해요. 말도 안 나오네. <laughs> 거기다 갱년기야. 그래서 그냥 오빠한테도 제가 잘하려고 노력은 하고 잘하고 있지만 더 잘하고 싶어요. 왜? 부모예요, 저희 오빠는. 올케 언니도 마찬가지고 저 애기 때부터 거의 키워주셨으니까. 근데 지금도 아가씨 아가씨 하고 제가 좋아하는 음식을 하시면 보내주시고, 어, 김치가 아가씨가 맛있게 좋아할 만큼 익어서 아가씨가 좋아하는 반찬이라 보냈다. 그리고 조카한테 보내주면 제가 받아서 맛있게 먹죠. 이게 다 그냥 소소한 일상이면서 생활이면서 행복한 날이라고 해야 되나? 행복한 생활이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오빠들 생각하면 가슴도 아프지만, 음, 오빠들 때문에 제가 또 힘도 나고 항상 이뻐해 주니까 저희 오빠가 어떤 분이 내가 이효리보다 이쁘다는 말을 한 적이 있거든요. 그랬더니 동시에 무슨 소리 하냐고, 네가 더 이쁘다고, 가재는 개편이라고. <laughs> 우리 오빠들은 제가 이효리보다 더 이쁘니까, 저 이효리보다 더 이쁜 여자예요. 그렇게 알아주시고, 아, 제가 실방을 해서, 어, 수익이 생기고 뭐 찬조가 들어오고 그러면 그걸 제 욕심 안 차리고 정말 어려운 분들 그리고 어머님들하고 고기라도 사 먹고 밥이라도 사드리고 짜장면 한 그릇 사드리고 떡 한, 떡, 떡이라도 해서 나눠드리고 반찬해서 나눔하고, 뭐 크게는 막 마음 같아서는 막 해드리고 싶은데 저도 예전 같지 않고 장사가 좀 안 돼요. 제가 있는 이곳이 조금, 음, 장사가 좀 안 되는데, 그래서 저도 마이너스를 찍을 때가 있거든요. 그래도 제가 아껴 쓰고 조금 어디 외출할 거 좀 덜하고, 음, 조금 조금 아껴 쓰다 보면 어머님들하고 이렇게 나눔할 수 있는 기회가 더 많아질 것 같아서 제 스스로가, 어, 조금 자제하고 있고요. 제가 보살필 사람이 많아요. 오빠도 있고 할머니들도 있고 자식도 있고. <laughs> 오지랖이라고 생각할 수는 있겠지만, 어, 제가 애들 키우면서 정말 하고 싶었던 걸 많이 못했어요. 노래도 그렇고 이런 나눔도 그렇고. 근데 우리 아이들도 다 커서 이제 엄마가 이렇게 노래하고 모임도 가고 어머님들 이렇게 나눔도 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어, 좋게 생각을 해주고 있어서 그나마 다행이에요. 고맙고 저희 아이들도, 어, 나눔을 하고 있어요. 저, 저랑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낙후된 집 가서 이렇게 리모델링 해주고 그러는 거 있죠. 그래서 뭐 집 싹 리모델링 해주는 그런 나눔도 하고, 이번에는 학교에서 학예 발표 때 화환 대신 또 꽃 화환 대신 쌀을 받는다 그래서 우리 딸이 또 쌀을 화환 대신 어, 기부해가지고 좋은 일, 어려, 그 쌀을 어려운 분들 나눠주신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일대, 학교 일대에. 그래서 또 좋은 일에 동참하고 그 일을 동참하게 도와줄 수 있는 또 동생들도 있고, 아, 저 너무너무 행복해요. 어쩔 때는 막 그러면서 그것 때문에 막 슬프다? 눈물이라 막 이거 어떡하면 좋지? 아, 얘가 나한테 이랬는데 그러면 이제 걔한테 제가 막 고마운 동생한테, 걔가 아니고 걔만 <laughs> 고마운 동생한테 반찬도 해보내고 뭐 옷도 해보내고, 제가 또 할 수 있는 거는 받았다고 그거로 끝이 아니고 그 사람한테도 내가 해줄 수 있는 무언가를 찾아서 해주고 있는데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어, 저랑 또 동참을 많이 해주려고 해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용이야, 고마워. 쌀 나눔해준 거. 그리고 누나 사과 하루에 막 두 개씩 먹는데 너무너무 맛있어. 사과 많이 팔아서 부자 돼갖고 누나 또 나눔해줘야 돼. 용이가 준 고춧가루 김치 해갖고 나눔한 거 알지? 너무너무 고마워. 정말 너무너무 고마워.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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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이번에는 반찬하고 누나가 생선 좀 보내줄게. 맛있게 먹고 우리 늘 한마음 한뜻으로 잘 지내보자. 멀리서 항상 응원해줘서 고마워, 용이야. 어, 저희 밴드의 밤용이라고 어, 경북 문경 사는 동생인데 말하지 않아도 쌀도 보내주고 과일도 보내주고 누나 노래하는데 목 안 좋다고 오미자즙도 보내주고 원액도 보내주고 사과즙도 보내주고, 아이고 보내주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니야. 너무너무 고마워. 나 왜 이렇게 수다스럽지? 벌써 십 분이 넘게 얘기를 하고 있네. 근데 아직도 할 말이 많은데 이 탄은 다음에 할게요. 모두 모두 좋은 하루 보내시고 좋은 생각, 좋은 하루, 좋은 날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순자 뿅!